긴 장마 뒤에 곧바로 폭염이 이어지면서 농업 현장에서도 병해 피해가 확산하고 있습니다. 특히 고랭지에선 무배추를 중심으로 무름병이 심각해서 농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정창환 기자입니다.
평창의 한 고랭지 배추밭입니다. 다 자란 배추가 절반 정도만 수확됐고 나머지는 그냥 방치되고 있습니다. 무름병 등이 번지면서 상품성이 떨어져 출하를 아예 포기한 겁니다. 이 같은 피해는 여름 배추 출하를 앞둔 평창 지역에서 특히 심합니다.
한 8천 평 정도 심었는데 거의 다 수확을 못하고 뽑아내고 다시 이모작을 심어야 되는데 그것도 앞으로 뭐 큰 희망이 없을 것 같습니다.
무름병은 작물 아랫부분이 녹으면서 썩는 병으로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빠르게 번집니다. 강원도 고랭지에서는 장마와 폭염이 반복했던 이달 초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무름병이 확산하자 농촌진흥청은 이달 중순 고랭지 무 배추에 무름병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. 또 무름 증상이 생기면 해당 개체를 바로 제거하고 예방 차원의 방제를 주기적으로 실시하라고 당부했습니다.
이 병이 식물체 안으로 들어와서 병증을 나타내기까지는 한 달 이상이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생육 초기부터 방제를 해야 수확할 무렵에 튼튼한 개체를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.
집중호우와 고온 등 이상기후가 갈수록 심해지는 것도 걱정입니다. 농민들은 각종 병해가 늘어나면서 경제적인 부담이 크다고 하소연합니다.
지금은 아주 덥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약제 관리하기도 힘들고 재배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많습니다.
기후변화로 인한 무름병 피해 확산을 계기로 정부가 지원 대책 마련에 적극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.